자, 이제 우리가 배워볼 개념이 유리함수입니다. 새로운 함수를 만나게 됐는데 여러분이 항상 새로운 함수 만날 때마다 하는 행동들이 있죠? 제일 첫 번째로 기본형의 그래프를 그리죠. 그 다음 그 녀석을 평행이동, 대칭이동 시키죠. 그리고 그 녀석의 역함수를 구해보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대 최소 구하는 작업, 이런 것까지 한단 말이죠. 그래서 이 순서에 맞춰서 유리함수란 무엇인가, 그리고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 차근차근 해보자고요. 자, 유리함수. 여러분이 조금 두려워할 수도 있지만 결국 그래프만 제대로 그릴 수 있으면 다 그냥 문제들이 척척척 풀린다. 그러니까 처음에 그래프 그리는 것만 좀 미워하지 말고, 어, 미워하지 말고 싫어하지 말고 한번 잘 따라 해보자고. 유리함수의 기본형은 이거죠. y equal x분의 일입니다. 자, 선생님이 요즘 교육과정 잘 몰라서 중학교 일 학년 교육과정 몰라서 섣불리 말할 수는 없겠는데 예전에는 중일 때 이 그래프를 그렸다고. 그래서 여러분들 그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생겼어요. y equal x분의 일이라는 함수는 어떻게 생겨 먹었냐면 이 녀석의 모양새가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지는 이런 모양새가 된대. 아, 이렇게 생겼대. 이걸 뭐라고 하냐면 수학에서 쌍곡선이라고 해요. 쌍곡선. 곡선이 두 개다 해서 쌍곡선인데, 물론 이 그래프가 그려지는 원리는 x에다가 숫자를 대입해가면서 점을 콕콕콕 찝은 거예요. x에 일 대입하면 y는 일이죠. 그럼 당연히 일, 일을 지나겠지. 일, 일. 이렇게. x가 이면 y equal 이분의 일이죠. 그러면 이, 이분의 일. 이런 식으로 하나씩 점을 찍어보면 이런 멋있는 쌍곡선 그래프가 나온다 이거예요. 음. 자, 이게 이제 가장 대표적인 유리함수의 모양새인데 일단 이 그래프를 분석부터 해보자. 첫 번째, 우리는 바로 이 전 단원에서 함수라는 거 배웠죠. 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거, 함수식보다는 정의역과 공역이 정말 중요해요. 그리고 공역 중에서도 치역이 중요하죠. 그래서 항상 함수를 만나면 정의역과 공역을 따지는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. 정의역. 정의역은 쉽게 말하면 x에 집어넣을 수 있는 숫자들이 뭐냐 이건데, 여러분 이 x에다가 사실 아무거나 넣을 수 있어요. 근데 딱 하나 넣을 수 없는 숫자가 있죠. 뭔지 아시죠? x에 영을 넣을 수 없어. x는 영이 아닌 모든 실수다. 이게 정의역입니다. 그 다음 x자리에 영을 넣을 수 없고 영 말고 다른 숫자들을 넣어야 하기 때문에 이 전체 함수값도 절대 영이 될 수 없어요. 그러니까 치역도 영이 아닌 모든 실수다. 이 모든 점들의 함수값을 관찰해보면 영 말고는 모든 값을 다 취하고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치역은 역시 영이 아닌 모든 실수예요. 뭐 모든 실수 또는 그냥 실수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. 됐죠? 자, 두 번째. 유리함수에서 여러분이 가장 기억에 남겨둬야 될 게 뭐냐면 바로 점근선이라는 거야. 자, 처음 들어보는 단어죠. 점근선. 굉장히 중요하고 앞으로 이 유리함수 단원에서는 얘를 빼놓고 말할 수가 없어요. 점근선. 이렇게 외우시면 돼. 점점 가까워지는 선. 근자, 근접하다, 가까워지는 선이야. 점점 가까워지는 선이야. 여러분, 지금 이 주황색 그래프를 그려보면 점점점 어디에 가까워지냐면 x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 y값은 점점점 영에 가까워져요. 그럴 거 아니야. x에 십, 백, 천만 넣어봐. y값 영 점 일, 영 점 영일, 영 점 영영영일 이런 식으로 작아지잖아. 그래서 이 함수 그래프가 점점점 x축에 가까워지는 거죠. 함수값이 영에 가까워진다는 건 그래프는 x축에 가까워진다는 거야. 그래서 우리가 점근선이라는 거 말해볼 수 있다. 이 노란색 선이 바로 그래프가 가까워지는 선이다 이거야. 또한 이렇게 올라가면서 역시 이 y축에도 그래프가 점점점 가까워지는 거 알 수 있어요. 슉 내려가면서 두 그래프가 가까워지고 있다고. 자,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쓸 거야. 점근선은 두 개인데 첫 번째는 y equal 제로라는 선입니다. 이건 다른 말로 x축이죠, 이게. 그 다음 x equal 제로라는 선과도 가-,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요. 이게 바로 뭐냐면 y축이 되는 거죠. 점근선 몹시 중요하다. 세 번째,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될 세 번째는 뭐냐면 이 그래프는 굉장히 대칭성을 갖고 있는 그래프예요. 유리함수는 대칭성이 있다. 이거 꼭 좀 기억해줘. 대칭성. 우리 사람 얼굴도 좌우 대칭이 정확해야 예쁜 그림이라고 하잖아? 예쁜 얼굴이라고 하죠? 유리함수도 아주 대칭성을 잘 띠고 있는 그래프인데 도대체 뭐의 대칭이냐? 첫 번째, 원점 대칭이에요. 무슨 말이에요? 원점 대칭 무슨 말이냐면 여기 원점이라는 게 있는데 이 유리함수의 모든 점들은 각각 원점에 대해 대칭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 어떤 특정한 점을 하나 잡아서 원점에 대칭해서 이렇게 보내보면 반대편 어딘가로 정확하게 떨어진다 이거. 이렇게 탁 이렇게 원점 대칭이다. 또 다른 점을 하나 잡아가지고 원점에 대칭시켜보면 여기 딱 떨어진다 이거야. 무슨 말인데요? 여기 일 콤마 일이라는 점이 있었는데 원점 대칭하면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일이죠. 그 점도 역시 유리함수 위의 점이더라 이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래서 원점 대칭이다.
근데 이 원점이라는 거에 집착하지 마세요. 왜냐면 어차피 나중에 평행이동 시켜버리면 이거 바뀌거든. 대칭점이 바뀌어. 그래서 이렇게 알고 계시면 더 좋아. 원점이라고 암기하기보다는 점근선의 교점이라고 암기하세요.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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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암기하라고? 어차피 저건 기본형 그래프고 저거 평행이동, 대칭이동 시킬 거야. 평행이동, 대칭이동 시키면 점근선도 바뀌고 대칭점도 바뀌어요. 근데 변, 변하지 않는 본질은 이 대칭점은 결국 두 점근선, X축과 Y축, 현재는 이 두 점근선의 교점이다라는 건 변하지 않아요. 이렇게 기억하시는 게 좋다. 유리함수는 점근선의 교점에 대하여 대칭이다. 이걸 일단 기억하시고요. 또 하나, 유리함수는요, 이런 선에 대해서도 대칭이에요. 이런 선. 와, 이 선이 뭔데요? 어, 이거 y equal 빼기 x. 갑자기 y equal 빼기 x 뭔데요? 여러분 상상, 이 칠판을 빨간 선 기준으로 확 접어버려. 어, 헐크가 돼가지고 이 칠판 뜯어서 꽝 하고 접었어. 그러면 빨간 선 기준으로 이 두 개의 그래프가 정확히 포개진다고. 어. 그래서 y equal 빼기 x에 대해서도 대칭이에요. 근데 또 말하지만 저 그래프를 평행이동 시키면 어차피 얘도 바뀌어요. 그러니까 얘를 외우는 것도 또 알려드릴 거야. 하나 더. 이 선에 대해서도 대칭이다. 이 선. 우와! 이 선. 이건 또 뭔데요? 어, y equal x. 다시 여러분이 헐크가 돼가지고 칠판을 뜯어서 y equal x 기준으로 딱 접어버려. 그러면은 이 반틈, 요 반틈이 정확히 포개진다고. 밑에도 마찬가지. 요 반틈, 요 반틈이 딱 포개진다 이거야. 이런 특징이 있대. 아, y equal x의 또 대칭이구나. 그러니까 이 유리함수라고 하는 것은 대칭성이 굉장히 많은 그런 그래프인데 원점에 대해서도 대칭이고요. y equal x와 y equal 빼기 x에 대해서도 대칭이에요. 점대칭, 선대칭 이렇게 말하기도 해. 그런데 여러분 이 원점이라든지 y equal x, y equal 빼기 x 집착하지 말라고. 어차피 평행이동하면 다 바뀌어. 그러면 이 대칭 선, 대칭선이죠. 얘네들의 특징은 뭐냐면 이거야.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 직선들이야.
자, 요건 여러분 꼭 외우셔야 돼. 다 꼭 외운다. 자, 다시요. 원점 대칭이다, y equal x 대칭이다, y equal 빼기 대칭이다. 이거 외우지 말고 유리함수는 어떤 점의 대칭이다? 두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대칭이다. 유리함수는 어떤 선에 대해서 대칭이다? 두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 직선의 대칭이다. 이렇게 일단 암기하시면 좋겠다고. 어, 그거 중요합니다. 자, 이렇게 세 가지를 여러분이 반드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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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야 되고, 네 번째, 다섯 번째는 그냥 어, 상식선에서 이제 이야기를 할게요. 네 번째 이야기. 지금 쌤이 y equal x분의 일이란 그래프를 그렸거든. 근데 y equal x분의 이라는 것도 생각할 수 있겠죠. 근데 y equal x분의 이 그러면 본질은 큰 변화는 없어. 다만 그래프가 조금 더 이렇게 원점에서 멀어지게 그려져요. 원점에서 멀어지게 이렇게 그려진다. 됐습니까? 이게 삼이 됐다? 숫자가, 분자 숫자가 더 커져? 그럼 더 멀어진다. 더 멀어진다. 더 멀어진다. 이런 생각만 갖고 계시면 되겠어요. 이 점근선이라든지 대칭점, 대칭선은 변하지 않습니다. 똑같아요. 그래서 저 위에 쌤이 이제 K라고 쓸 텐데 절대값 K가 커질수록 그래프는 원점에서 점점 멀어진다. 점점? 이런 말 뭐하러 쓰냐? 그냥 멀어진다 하면 되잖아. 멀어진다. 저 분자에 있는 숫자의 절대값이 커지면 그래프는 원점에서 점점 멀어진다. 하지만 대칭성이라든지 점근선 이런 건 다 동일해요. 다섯 번째, K가 양수이면, 어, 저 분자가 양수인 거 이것도 같이 잡아주세요. 분자가 양수인 거. 지금 이 K 값이 아까 일일 때, 이일 때, 삼일 때 그려봤잖아. K가 양수면 일 사분면, 삼 사분면 이렇게 그려진다고. 아, 일 사분면, 삼 사분면. 여기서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고요. K가 영보다 작으면 이 사분면과 사 사분면에 그려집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같이 볼게요. 여기 만약에 여러분들이 y equal x분의 마이너스 일을 그려봐라 라고 하면 그려지는 방향이 이 사분면하고 사 사분면 이렇게 그려진다. 이 사분면, 사 사분면 이렇게 그려진다. 됐죠? 어, 그래서 음수면 이 사분면, 사 사분면 방향, 이 자식이 양수면 일 사분면, 삼 사분면 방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왜, 왜, 왜 그렇죠? 라고 물어보면 점을 대입해서 콕콕콕 집어보면 저렇게 되는 거야. 아시겠지? 음. 자, 요거는 일단 상식적으로 좀 알고 계시면 되고요. 중요한 거는 일, 이, 삼 번이다. 일, 이, 삼 번. 유리함수라는 걸 딱 처음 배웠어. 어, 그래. 생긴 건 이렇게 생겼구나.
어, 정의역과 치역, 어, 뭔지 알겠어. 정의역, 특히 분모가 영 된 숫자 빼고 모든 실수 정의역입니다. 점근선이라는 새로운 단어가 생긴다. 그래프가 점점점 가까워지는 선, 기본적으로는 X축과 Y축이다. 근데 X축, Y축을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 당연히 아셔야 됩니다. 그 다음, 유리함수는 대칭성이 무지막지하게 많은 그런 그래프다. 점대칭이기도 하고 선대칭이기도 하다. 어떤 점의 대칭, 어떤 선의 대칭 정확히 숙지하셔야 돼. 이해할 수 있겠죠? 어. 이게 일단 기본적인 그래프고요. 이제 얘를 평행이동 시켜볼 거고, 평행이동 시키면 생각해봐. 그래프를 이렇게 촥 이동시키면 이것도 바뀌고 이것도 바뀌고 당연히 이것도 바뀌겠지. 이 바뀌는 걸 여러분이 정확히 캐치만 하면 된다고. 어렵지 않습니다. 그대로 갈게요. 자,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편안하게 보시면서 그래프도 한번 그려보고 하시면 충분히 잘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이 녀석을 평행 이동해 볼게요. 자, 일단 기본 그래프 출발하자. 우리 기본 그래프는 y equal x분의 일입니다. 근데 이 녀석을 적절하게 평행 이동하면 y equal 예를 들어서 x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플러스 사라는 이런 걸 만들어 볼 수 있어요. 유리함수의 평행이동이야. 자, 대답. x축으로 얼만큼 이동? x 대신 x 빼기 삼이 들어갔으니까 삼만큼 이동. y축으로는 얼만큼 이동? Y 대신, 이거 봐봐. 플러스 사가 일로 넘어가면 y 빼기 사죠? Y 대신 y 빼기 사면 y축으로 네 칸 이동이지? y축으로 사만큼 이동. 자, 플러스 삼만큼, 플러스 사만큼. 그 다음 저게 뭔지는 아시죠? x축으로 플러스 삼 이동이면 그래프를 오른쪽으로 세 칸 민 거야. y축으로 플러스 사만큼 이동, 그래프를 위로 네 칸 올린 거야. 생각하시면 돼. 자, 일단 항상 우리 머릿속에는 y equal x분의 일이라는 그래프가 있어야 돼. y equal x분의 일이라는 그래프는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겼어요. 점근선 중요해. 점근선 y축과 x축이 점근선이에요. 이 녀석을 평행이동시켰다. 자, 여기는 x축이고 y축입니다. 여러분, 이 그래프를 전부 다 오른쪽으로 세 칸, 위로 네 칸 올린 거야. 그러면 그래프도 옮겨지고 그에 따라 점근선도 옮겨지겠지. 그러면 y축이었던 점근선이 오른쪽으로 네 칸 옮겨지면 이게 점근선이 되겠죠. x는 사. 에? x는 삼. 바보야. 오른쪽으로 세 칸이잖아. 그지? y축으로 네 칸 이동하면 이 점근선도 위로 네 칸 올라갈 거 아니야. 그래서 y equal 사. 이게 점근선이 돼요. y equal 사.
점근선이 바뀐다고. 그 다음 점근선이 움직임에 따라 당연히 이 그래프도 같이 움직이는 거니까 같이 움직이는 모습은 당연히 이렇게 그려지고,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지겠다. 탁 이렇게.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? 어. 이 십자가 모양의 점근선이 딱 이동돼가지고 주황색 그래프도 그대로 이동된 거야. 대답해봐. 첫 번째, 정의역이 뭘까? 정의역은 뭐가 아닌 모든 실수? 여기서는 x에 영 대입할 수 없었죠. 여기서는 뭘 대입할 수 없어? 삼 대입할 수 없어요. 그래서 x equal 삼이 아닌 모든 실수예요. 실제로 x가 얘 x equal 삼이잖아요. x가 삼일 때는 함수값들이 없다고. 이 주황색 그래프를 보세요. x가 삼일 때는 주황색 그래프가 찍힌 점이 없잖아? 어. 그 다음 치역은요? y equal 사라는 값이 점근선이라는 것은 주황색 그래프가 y equal 사에 가까워지기만 하지 y equal 사라는 함수값을 가질 수는 없어요. 어, y equal 사인 실수. 이 정도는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제가 이거 뭐 아주 구구절절 아주 깊게 깊게 설명하지 않을게요. 이 정도 한번 이해해보세요, 여러분. 충분히 할 수 있어요. 그 다음 점근선이 뭐니? 이거 제일 중요해. 점근선이 뭘까요? 여기 써놨죠. x equal 삼. 원래는 x equal 제로, y축이었는데 오른쪽 세 칸 옮겨져서 x equal 삼이에요. 또 다른 점근선 y equal 사 이렇게 되는 거야. 됐죠? 마지막 대칭점이 뭐냐? 저 그래프는 어떤 점에 대하여 대칭이니? 라고 물어보면 어, 이 점이지. 요 점, 요 점. 원래는 원점이었는데 요 점으로 변했잖아. 이거 몇 콤마 몇인데? 두 점근선의 교점 삼 콤마 사예요. 바로 그냥. 이해되지? 그 다음 대칭선이 뭐니? 그러면 대칭선이 뭐야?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어, 아까 이야기했지? 점근선의 교점 지나면서 기울기가 일인 직선, 기울기 마이너스 일인 직선, 이 두 개가 대칭선이에요. 기울기가 일인 직선 이거 삼 콤마 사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야. 이거 뭔데? 그러면 y equal 기울기 일이니까 x 삼 콤마 사 지나려면 플러스 일이 돼야겠네. 음, 대칭선은 y equal x 플러스 일. 또 하나 있죠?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이것도 대칭선이다. y equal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빼기 x 삼 콤마 사를 지나려면 플러스 칠이 필요해요. y equal 빼기 x 플러스 칠이다. 아, 이 정도는 당연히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됐죠? 자, 이렇게 해서 유리함수를 평행 이동시켜 봤더니 이렇게 모양이 변하면서 중요한 거 정의역, 치역, 점근선, 대칭점, 대칭선이 싹 바뀌었어요. 여러분 반드시 이거 여러 번 연습을 하셔야만 그 다음 단계 갈 수 있어요. 어려운 거 아니니까 꼭 집중하시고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.